성광 성냥의 머리는 새까맣다. 습기에도 꺼지지 말라고 연통에 그름을 섞어 만들었다던 그 검은 투약. 불은 늘 그렇게 더 살아남기 위해 제 몸을 먼저 어둠으로 물들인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그 성냥과 함께 떠오르는 얼굴은 검은 털 하나 없는 백발이었다. 그는 예순 하나였다. 노인이라 부르기엔 이르고 청춘이라기엔 너무 많은 계절을 건너온 나이. 하지만 그의 머리는 거짓말처럼 숱 많고 완벽한 백발이었다. 마치 생의 어느 지점에서 어떤 시간을 통째로 태워버린 사람 같았다. 그가 살던 곳은 강원도 홍천의 깊숙한 마을이었지만 나는 그곳을 현실의 지명으로 부르지 않았다. 내 마음속에서 그곳의 이름은 언제나 바람골이었다. 한 번 꺾였던 꿈이 다시 세상에서 제 몫을 찾으려 불어오는 바람, 그 간절한 이름을 부여한 것이다. 바람골의 맨 안쪽은 인간이 주인이 아닌 땅이었다. 겨울이면 얼음을 깨고 돌을 뒤집을 때마다 북방산 개구리가 들썩였고 계절마다 벌레와 뱀, 살무사와 고라니, 멧돼지가 서로를 밀어내지 않고 그저 섞여 살았다. 누군가는 잡아먹히고 누군가는 살아남으며 공존하는 생태계의 보고였다. 그 고적한 생태계 한복판에서 나는 다 쓰러져가는 농가 한 채를 빌려 살았다. 그러던 어느 날 노인이 나를 자기 집 아궁이 앞으로 불렀다. 괴한아, 피워봐. 피워봐. 특유의 투박하고 정겨운 강원도 말투였다. 그때까지 나는 담배 냄새만 맡아도 현기증을 느꼈고 솔직히 말해 담배 피우는 사람은 사람 취급도 안 하던 터였다. 하지만 막걸리 잔이 열 번 넘게 오가고 같은 권유가 반복되자 거절할 틈도 없이 담배는 이미 입에 물려 있었다. 그날 이후 나는 골초가 됐다. 세상에서 가장 아끼는 담배도 생겼다. 굵고 길고 초콜릿처럼 달콤한 향이 나던 로즈. 마흔셋, 남들보다 수십 년 늦게 나는 불을 배웠다. 연기를 들이마시는 법이 아니라 하루를 태우는 법을 배운 것이다. 그러다 단종 소식을 들었다. 불속 입 밖으로 욕설이 튀어나왔다. 별거지 같은 세상에 별거지 같은 놈들이네. 남들보다 수십 년 늦게 배워서 이제 좀 부지런히 피워보려는데 왜 단종시키고 지랄이야.
지금 생각하면 그건 담배에 대고 한 말이 아니었다. 무정하게 흘러가는 시간에 대한 투정이었고 이미 지나가 버린 것들에 대한 마지막 몸부림이었다. 사진 속에는 이제 검은 성냥 머리와 이미 사라진 담배의 흔적만이 남아있다. 내가 그곳을 떠나온 뒤 일 년 혹은 이 년쯤 지났을까. 나의 좋은 친구였던 그는 하늘로 떠났다. 그는 나에게 온갖 식물의 이름을 처음 가르쳐준 스승이었다. 나무를 볼 때 단순히 크기를 따지지 말고 그것이 어디서 왔으며 어떤 바람을 맞고 자랐는지를 먼저 살피라고 말하던 이였다. 교육으로 얻은 지식이 아니라 태어난 땅을 한 번도 떠나지 않고 선대로부터 이어받은 삶을 자신의 지혜로 응축시킨 사람이었다. 북방산개구리를 잡아먹는 이들을 보며 잔인하다 욕하기보다 그들 나름의 계절이라 말할 줄 알았고 길에서 살무사를 마주쳐도 돌을 던지는 대신 먼저 길을 비켜주던 사람이었다. 나는 그에게서 자연을 배웠다기보다 세상에 오래도록 남는 법을 배웠다. 그는 예순 하나에 이미 백발이었고 나는 마흔셋에야 불을 배웠다. 우리 둘은 각자 생의 늦은 지점에서 삶을 다시 시작하고 있었다. 그래서였을까? 그가 떠났다는 소식을 들었을 때 눈물조차 나오지 않았다. 대신 아궁이 앞에 앉아있던 그의 뒷모습만 자꾸 떠올랐다. 타오르는 불꽃을 묵묵히 응시하던 그 고요한 얼굴이 지금도 가끔 생각한다. 성광 성냥의 새까만 머리와 그의 새하얀 머리가 왜 이토록 강렬하게 겹쳐 있는지. 아마 어떤 것들은 더 오래 타기 위해 검게 변하고 어떤 사람들은 모든 것을 다 태워버린 뒤 하얗게 남는 모양이다. 사진 속 불은 꺼졌고 담배는 사라졌으며 그는 먼 길을 떠났다. 하지만 이상하게도 그날 바람골의 공기는 여전히 내 안에서 식지 않고 일렁인다. 나는 오늘도 그가 가르쳐준 이름들을 하나씩 나직이 불러보며 늦게 배운 것들을 부지런히 살아내고 있다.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이십삼 일 그리운 노인 친구에게 이 글을 바친다. 글은 muhak이 쓰고 낭독은 고지혜였습니다.